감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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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동을 드립니다. 띵동. 네, 오늘도 감동맘 나왔습니다. 오늘도 이쁜 아이 소개해 볼게요. 아유, 깜찍한 아이도 있네요. 여러분, 저희 매장 방문하시는 분들 토요일, 일요일만 저희가 오픈을 하고 있습니다. 토요일, 일요일 날 토요일 12시에서 6시까지, 그리고 일요일도 12시부터 6시까지 오픈을 하고요. 오시기 전에 미리 전화를 주시고 시간 약속 잡으시고 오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화분 소개해 볼게요. 010-8908-2503번으로 문자 주세요. 고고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네, 오늘은 61번부터 시작해 볼게요. 아, 고객님, <laughs> 이렇게 또 귀여운 아이들이 나와줬어요. 요 화분 저희는 여기 전시용으로 데리고 있었는데 여러 고객님들께서 그 화분 꼭 이제 구매를 하시고 싶다고 많이들 하셔가지고 이렇게 마지막 남은 아이들 다 데리고 나왔어요. 총 출동했어요. <laughs> 그래서 61번에 개당 가격, 저희가 원래 한 개 가격을 12,000원에 드리는데요. 12,000원에서 저희가 그냥 다운을 했습니다. 왜냐, 여기 식물들이 다 심겨져 있었던 화분이라서 개당 10,000원에 드립니다. 네, 여러분 보고요. 이쁜 아이들 있으면 주문을 주시면 되겠어요. 근데 참고로 이게 심겨져 있던 식물이 심겨져 있던 화분이기 때문에 난 싫어, 별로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분들은 안 하셔도 되고, 난 식물 심어져 있어도 괜찮아 하시는 분들만요, 예, <laughs> 이렇게 주문을 주시면 저희가 화분 빼서 이렇게 화분에 식물을 빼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아이들이 있으니까 캡처해서 주셔도 되고, 캡처가 힘드신 분들은 어떤 색 옷을 입었는지 말해주시면 제가 찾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자, 사이즈, 네, 줄자 좀 부탁드립니다. 네, 이 아이들은 개당 10,000원에 아주 저렴하게 드립니다. 여기 이 아이 기준으로 한번 재볼게요. 약 6cm 나오네요. 그죠? 6cm. 그리고 서 있는 아이니까 길이가 좀 있겠죠? 크기가 약 9.5에서 10cm 정도 나오네요. 9.5cm 정도 나오네요. 여기 앉은 아이도 보면 6cm 나오고요. 또 이렇게 세로 길이 약간 7cm에서 7.5cm 보이시죠? 네, 요 정도. 다 고만고만한 아이들이에요. 네, 요 정도 사이즈 보시면 되고 연락 주시면 됩니다. 네, 다음 62번입니다. 천사인데요. 아주 조금 토실토실한 천사가 나왔습니다. 머리에는 네, 이렇게 파마를 하고 있고요. 아우, 좀 귀여우면서도 복스러운 형태의 <laughs> 이런 천사네요. 그죠? 요 아이를 개당 55,000원에 드려볼까 합니다. 옆엔 요렇게 꽃들도 있고, 이 꽃들도 아주 천사처럼 약간 통통하게 <laughs> 네, 좀 생긴 것 같네요. 아유, 귀여우면서도 네, 고급져 보이는 화분, 요 화분 있고요. 네, 뒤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홈이 있어서 이쪽으로 물 빠지면 됩니다. 네, 이렇게 네, 양쪽으로 이렇게 홈이 되어 있네요. 반대쪽 이쪽에도 이렇게 홈이 나 있고, 요 화분을 가로가 8cm, 세로가 8.3cm인 화분입니다. 네, 요 크기 한번 가늠해 보고요. 제가 종이컵 한번 비교해 볼게요. 안에 한번 넣어 봤어요. 네, 이렇게 네, 좀 차는 거 보이죠? 옆에 한번 더 볼게요. 옆에 네, 이렇게 뒀을 때 예, 여러분 힘내세요. <laughs> 네, 요 화분 네, 하나 있으니까 어서 어서 데려가세요. 네, 63번까지 왔습니다. 63번은 금액은 25,000원이고요. 아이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가 네, 12cm 나오고요. 세로는 약간 11.5cm 정도 나옵니다. 63번의 금액은 25,000원입니다. 네, 종이컵 함께 한번 비교해 볼게요. 네, 토분이에요. 네, 오늘도 <laughs> 나와준 우리 토 아이들 열심히 네, 저 좀 데리고 가주세요 하고 <laughs> 부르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아우, 이마에는 또 뭘 이렇게 묻혀가지고 <laughs> 얼굴 좀 엄마가 깨끗이 씻고 다니라고 했잖아. <laughs> 네, 아유, 손에도 뭘 이렇게 한가득 묻히고 다니네요. 손도 좀 씻어라. <laughs> 이렇게 토분. 위쪽은 연보라 빛이 돌고 아래쪽은 네, 이렇게 좀 진하면서도 약간 여기 보이는 트임 있죠? 요런 거 아주 토분은 정상적인 아이입니다. 네, 안쪽 그리고 바깥쪽 색감이 아주 진하네요. 또 요런 아이도 심어 놓으면 정말 이쁠 것 같아요. 창 종류가 없어서 제가 요런 그냥 아이를 살짝 넣어 봤어요. 이렇게 꽃이 있다고 감안해보고 생각 한번 해보고 또 문자 주시면 됩니다. 63번 요 아이도 하나 있어요. 네, 금액은 25,000원입니다. 다음 64번입니다. 64번까지 왔고요. 요 화분 옆에 아이랑 크기 좀 비슷하네요. 그죠? 이렇게 두고 보면 여기 64번이 크기가 조금 더 낮은 것 같아요. 64번의 금액은 28,000원입니다. 앞에 토 아이. <laughs> 뭐가 이렇게 흐뭇하고 행복한지 절로 미소가 지어진 아이네요. 여기 큰 꽃이 노란색 꽃이 하나 크게 있고요. 뒤쪽 붉은색, 네, 붉은색 이런 계열의 화분입니다.
네, 와 64번이고요. 제가 종이컵 한번 놔볼게요. 이렇게 뒀어요. 한번 크기 한번 비교해 볼까요? 이 정도. 그리고 안에 넣었을 때 어느 정도? 요 정도 나오니까 64번은 그래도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좀 센치 나갑니다. 네, 가로 12.5cm, 세로는 10.5cm 정도 됩니다. <laughs> 이렇게 쌍으로 함께 해도 이쁘겠네요. 세트로. 그죠, 여러분? 다음 25번까지 왔습니다. 25번은 네, 금액은 25,000원이네요. 네, 앞에 아주 정말 정말 수제분이 느낌이 나죠. 아, 요 화분 제가 감동맘의 다육 1기에서 노란색 화분을 제가 이렇게 데리고 있어요. 요 화분도 심어 놓으니까 이뻐서 예전에 어떤 고객님이 요 화분 주문하신 분이 있었는데 이렇게 딱 하나가 있어서 제가 한번 내봅니다. 안쪽이고요. 이렇게 색깔이 정말 수제분이라는 게 <laughs> 느껴지시죠? 이렇게 아주 자연스러운 꽃이 있고 이런 형태의 화분입니다. 여기 한번 볼게요. 이렇게 네, 요렇습니다. 옆에 한번 종이컵 뒀습니다. 크기 한번 봐볼고요. 안쪽 넣었습니다. 짜잔. 이 정도 사이즈 남네요. 65번까지 봤습니다. 65번 센치 한번 재볼게요. 아, 쟀었나? 네, 가로가 11cm 나오고요. 세로가 약 10cm에서 10.5cm 사이가 되는 것 같아요. 다음 갈게요. 66번 토 아이들 안녕. <laughs> 오늘도 어김없이 인사해주는 우리 토 아이들. 아유, 빨리 좀 오시지. 한참 기다렸잖아요. 똥꼬가 아파요. <laughs> 너무 아파하고 있어요. 얘네 지금 한참 기다렸대요. 아이고, 미안해. 제가 대신 쓰담쓰담. 66번 금액은 55,000원입니다. 네, 크기는 한번 첫 번째 아이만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가로 길이가 네, 13.5cm 나오고요. 세로가 14cm 나옵니다. 네, 이 화분 앞에 위에 이렇게 붉은색 핀을 이렇게 하고 있고요. 네, 꽃들이 있어요. 색감은 이렇게 토분 느낌이 확 나죠. 이 아이도 심어놓으면 정말 이쁠 아이예요. 여기 다육이가 하나 있네요. 넣어서 들어가려나 모르겠어요. <laughs> 화분 에구구구구구 에구구구구 들어갔다 가정했을 때 요런 보이나요, 여러분? 이쁘죠? 아, 정말 식물이 있고 없고 차이가 이렇게 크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네, 그리고 여기 안쪽 이렇게 정확한 원형 아니고요.
정말 손으로 만든 수작업인 화분입니다. 발 이렇게 되어 있고 앞쪽입니다. 이 화분 66번 주문 주시면 됩니다. 다음 67번 왔습니다. 67번은 66번보다 크기가 조금 더 커졌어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67번이고요. <laughs> 또 여자아이 웃고 있고 남자아이 <laughs> 나랑 같이 놀자 하는 모습인 것 같아요. 나 좀 잡아줘. 떨어질 것 같아. <laughs> 아, 이 남자아이는 여기 턱 쪽에 또 점도 하나 나 있네요. 코딱도 있잖아. 코딱. <laughs> 67번. 네, 화분. 옆쪽에 꽃이 자연스럽게 색감이 들어가 있지 않고 이렇게 자연스러운 아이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 안쪽. 또 다른 형태가 아니에요. 네, 이렇게 네, 전체적으로 이렇게 쪼글쪼글한 형태로 되어 있는 화분이에요. 요 화분 67번입니다. 금액은 55,000원. 68번. 요런 화분은 또 처음 소개를 해보네요. 네, <laughs> 남자 여자 아이가 나란히 앉아 있어요. 개인적으로 저는 요 화분도 마음에 드는데요. 한번 센치 재보겠습니다. 네, 가로가 14cm 나오고요. 세로가 15cm 정도 나옵니다. 14cm, 15cm요. 네, 크기는 옆에 아이들하고 다 비슷비슷합니다. 요렇게 남자아이, 여자아이 있어요. 발. 또 어떤 고객님은 <laughs> 원하는 화분이 없을 때는 잠을 못 주무셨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잠까지 설치면서 화분을 기다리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희 감동 다육 화분 사랑해 주셔서 정말 정말 무한한 감사와, 네, 이런 <laughs> 제가 말로 표현을 못할 만큼 감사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68번입니다. 다음 69번 왔고요. 크기는 옆에 아이랑 이렇게, 네, 비슷비슷하죠 다들. 앞에 <laughs> 이 아이는 머리가 이렇게 앞쪽으로 보이나요? 이렇게 잡을 수 있을 만큼 예전에 옛날로 따지면 무스를 발랐다고 해야 될까요? <laughs> 네, 이렇게 있어요. 활짝 웃고 있죠? 이빨을 허옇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잡아도 같이 해도 괜찮죠, 여러분? 이쁘죠? 네, 이렇게 안쪽 여기 뭐 나무를 표현한 것 같아요. 여기가 다 색감 안쪽. 요 화분 만질 때는 여러분들도 꼭 어떻게 장갑 끼고 만지셔야 돼요. 우리 고객님들의 깨끗한 손이 닳을 수도 있으니까요. <laughs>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68번과 69번이었습니다. 다음 70번까지 왔습니다. 70번은 요 화분도 제가 처음 소개를 해보는 화분이네요. 요 화분 요렇게 옆에서 보면 반달 형태라고 할까요? 여기 끝에가 올라와 있어요. 그리고 개당 3,000원입니다. 요 화분 크기 한번 재볼게요. 너무 저렴하네요. 가로를 그냥 여기서 여기까지 재야 되겠어요. 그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여기 한 13cm에서 13.5cm 나오네요. 그러면 세로가 얼만큼 나오느냐? 세로도 재야 되겠죠, 여러분? 세로 잴 공간이 없어요. <laughs> 이렇게 두고 세로가 여기서 잴게요. 약 5cm에서 5.5cm 나옵니다. 여기 위쪽은 약 11cm 나오네요. 요 화분 크기별로 있어요. 요렇게 하나 3,000원. 그 다음에 두 번째 크기 더 커졌어요. 네, 5,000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더 큰 거. 요 큰 아이 한번 재볼게요. 큰 거는 10,000원이거든요. 10,000원. 세트로 함께 드립니다. 15,000원 하고 3,000원. 그러니까 18,000원에 3개 세트로 드립니다. 네, 18.5cm 나오고요. 그리고 세로 길이가 재기가 너무 어려워요. 한 16cm 나오네요. 16cm. 네, 이렇게 3개 해서 18,000원이니까 네, 고객님. 저는 요런 화분도 아주 독특하니 괜찮다라고 생각되시면 70번에 세트 18,000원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갑니다. 그리고 발을 안 보여드렸네. <laughs> 이렇게 생겼어요.